직격인터뷰 효리네 2 PD 시청률 기대 이상 박보검 화면과 실제 똑같아. OSEN 박판석 기자 JTBC 효리네 민박 2에 박보검이 등장하면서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그와 함께한 정효민 PD 역시 박보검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효리네 민박 2를 연출하고 있는 정효민 PD는 12일 오전 OSEN의 높은 시청률은 기대를 못했다며 시청자들이 꾸준히 재미있게 봐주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고 시청률 9% 닐슨 코리아 유료 가구 기준을 넘긴 소감을 전했다. 이어 그는 이상순을 대신해 알바생으로 등장한 박보검에 대해 이제 20분 정도 등장했다. 이효리와 유나와 점점 가까워진다. 좀 더 편해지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 박보검은 화면이나 실제나 똑같다. 시청자들이 박보검에 대해서 느끼는 것을 제작진도 똑같이 느꼈다고 칭찬했다. 이어 그는 예고편에 보여드린 대로 박보검이 민박집에 금방 적응을 하고 정말 성실하게 일한다. 민박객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모습도 볼 수 있다고 덧붙였다. 효리네 민박 2는 매주 일요일 오후 9시에 방송된다. BPS 2014 네트 어전 사진 효리네 민박 2 방송화면 캡처.